우리는 모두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믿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세상의 거대한 힘 앞에서 한없이 작고 보잘것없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인간은 왜 이렇게 모순된 존재일까요? 파스칼은 이 질문을 평생 붙들었습니다. 그는 천재적인 수학자이자 발명가였지만 그 모든 이성의 끝에서 신을 발견했습니다. 수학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존재의 깊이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 또 그 연약함 속에서 얼마나 위대한지를 동시에 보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이 짧은 문장에는 파스칼 철학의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갈대는 바람 한 줄기에 휘어지고 폭풍 앞에 쉽게 꺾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연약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위대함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언젠가 사라질 존재임을 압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알고도 여전히 사랑하고 믿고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파스칼이 본 존엄한 모순입니다. 그의 시대는 신과 이성, 과학과 신앙이 대립하던 시기였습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고 말하며 이성의 힘을 높이 샀지만 파스칼은 그 한가운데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조차 끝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까? 그는 인간의 이성이 세계를 해석하는 강력한 도구임을 인정하면서도 그것이 인간의 모든 것을 설명하지는 못한다고 보았습니다. 사랑, 고통, 슬픔, 죽음 같은 것은 결코 논리로 정리되지 않습니다. 인간은 계산의 존재가 아니라 신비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파스칼은 자신이 가진 지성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지성을 끝까지 밀어붙여 그 끝에서 신의 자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성은 우리를 멀리 데려가지만 결코 끝까지 데려다 주지는 않는다. 그는 그 한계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인정이 인간을 겸허하게 만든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위대함이 완전함이 아니라 자신의 비참함을 자각하는 데 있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인간만이 가진 사유의 힘이자 위대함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에게 인간의 비참함은 단순한 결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더 높은 존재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부여받은 징표였습니다. 인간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전함을 갈망하고 어둠을 알기에 빛을 찾으며 절망을 느끼기에 희망을 꿈꿉니다. 파스칼은 그 과정을 은총이라 불렀습니다. 인간이 자기 힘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신의 사랑이 우리 안으로 들어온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삶은 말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병약했고 고통 속에서 글을 썼습니다. 그러나 그는 고통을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진리를 깨닫는 통로로 여겼습니다. 그는 육체의 고통을 통해 영혼의 눈이 열리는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인간의 위대함은 고통을 인식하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는 능력에 있다. 파스칼의 이 말은 지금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울림을 줍니다. 그는 인간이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완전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아무리 부유해도 불안하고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공허합니다. 인간은 무한한 존재를 향해 마음 깊은 곳에서 손을 뻗습니다. 그 손이 닿지 않더라도 그 시도 자체가 위대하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인간의 위대함은 자신을 넘어서는 데 있다. 인간은 불완전하기에 위대하고 끝을 알기에 의미를 찾습니다. 파스칼은 인간의 내면을 무한한 공간 사이에 던져진 존재로 묘사했습니다. 위로는 영원의 높이, 아래로는 무한한 허무. 인간은 그 사이에 떠 있습니다. 그 어느 쪽으로도 완전히 닿을 수 없지만 그 사이를 사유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는 그 상태를 존재의 고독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 고독은 절망이 아니라 성찰의 시작이었습니다. 세상의 소음 속에서 벗어나 홀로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자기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불행은 혼자 조용히 있을 줄 모르는 데서 시작된다. 파스칼의 이 문장은 오늘날의 우리에게 더욱 절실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보고 듣고 말하지만 정작 자기 내면의 목소리에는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위대함은 침묵 속에서 자신을 다시 만나는 데 있습니다. 그 침묵은 신비롭고 두렵지만 동시에 영혼이 가장 맑아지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파스칼은 그 고요함 속에서 신을 느꼈습니다. 그는 신을 논리로 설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가슴으로 느끼고 삶으로 믿었습니다. 파스칼의 내기는 단순한 종교적 주장보다 훨씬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인간이 신의 존재를 증명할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논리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라고 봤습니다. 만약 신이 있다면 믿음은 구원이고 없다 해도 믿음은 삶의 의미를 준다는 것. 그는 신을 믿는 선택이 결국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다고 여겼습니다. 믿음은 확신이 아니라 불완전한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받아들이는 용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또한 인간의 자만심을 경계했습니다. 인간은 신이 되려 하지만 결국 흙으로 돌아간다. 그는 과학과 지식이 발전할수록 인간이 오히려 더 겸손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지식은 도구일 뿐이며 그것이 삶의 의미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그 마음속에는 여전히 공허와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공허를 인정할 때 비로소 인간은 자신을 이해하고 타인을 이해하며 세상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파스칼은 자신이 신을 완전히 이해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신이 나를 이해한다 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것이 그에게 위안이자 구원이었습니다. 그는 이 세상의 고통을 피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을 통과하며 영혼의 진실을 보려 했습니다.
그에게 삶의 의미는 완벽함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사랑하는 데 있었습니다. 그가 남긴 팡세 펜지아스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인간은 천사와 짐승 사이에 있다. 누군가는 짐승처럼 살고 누군가는 천사를 꿈꾼다. 그러나 인간다움은 그 사이를 의식하는 데 있다. 파스칼에게 인간은 하늘과 땅의 경계 위에 선 존재였습니다. 하늘을 향해 손을 뻗지만 발은 여전히 흙 위에 있습니다. 그 불안정한 균형이야말로 인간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그의 철학은 신앙이 없는 사람에게도 울림을 줍니다. 왜냐하면 그는 신이라는 이름으로 결국 사랑과 겸허를 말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서로의 연약함을 이해할 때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비참함 속에서 연민을 느끼고 서로의 위대함 속에서 존중을 배울 때 파스칼이 꿈꾼 인간의 모습이 완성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겸손은 진리의 문이다. 이 말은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존재의 본질을 향한 선언이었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세상과 조화롭게 연결됩니다. 자신을 낮출수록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파스칼의 철학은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비참함을 직시할 용기가 있습니까? 그리고 그 안에서 위대함을 발견할 눈이 있습니까? 인간은 늘 그 두 극 사이를 오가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 우리는 배웁니다. 슬픔 속에서 연민을, 고통 속에서 인내를, 절망 속에서 희망을. 파스칼은 그 모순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고 그 안에서 신의 흔적을 보았습니다. 삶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파스칼은 그 불완전함 속에서 진리를 찾았습니다. 그는 말했다고 합니다. 인간의 위대함은 자신이 얼마나 작은지를 아는 데 있다. 우리도 그 진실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세상과 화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고요한 울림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위대함과 비참함, 그 두 얼굴을 이해할 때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자신을 받아들이는 순간 세상도 조금은 부드러워집니다. 다음 시간에도 인간의 내면을 비추는 또 한편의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철학의 여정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